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
안녕하세요. 해연정사 해명입니다. 어, 여기 장안사 스님께서 열쇠를 주셔서 어, 이렇게 어, 산신각과 우리 금성대군당에 도착해서 금일 우리 도반님과 신도님들을 위해서 빈승 발원하고 축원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어, 특별하게 오늘 기도 오시는 분들이 없어서 빈승 혼자 어, 천지신명인과 독배를 하며 우리 도반님들, 도반님들께서 염원하신 모든 걸 풀어드리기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기운이 좋은 곳에 아, 이렇게 산신각을 모셔놓고 아, 또 금성 대군의 당을 모셔놨습니다. 자, 풍경입니다. 아, 여기 기도하러 오시려면은 어, 장안사에 어, 스님께 열쇠를 받으시면 됩니다. 어, 스님께서 열쇠를 주시고, 그리고 특별하게 어, 기도 드리시고 재물은 각자 다시 어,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어, 빈승은 이곳에 어, 음식물을 그 산 짐승을 위해서 그동안 겨울 내에 굶었던 짐승들을 위해서 다 방, 뿌려주고 갈 예정입니다. 그것이 방생입니다. 나무 산왕 대신 산왕 대신 너무 좋습니다.